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광주 5.18 민주묘지를 방문을 했는데 사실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항의 때문에 바로 나왔습니다. 왜 굳이 지금 극우 행보를 조금 보이다가 왜 굳이 광주를 갔을까? 이런 대접을 받을지 몰랐을까? 왜 의도가 뭐였을까? 어떻게 보세요?
우리가 이 장동혁 대표의 광주 방문을 좀 분석하는 게 무의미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네. 왜요? 왜요?
제가 좀 파악하기로는 대단히 좀 즉흥적으로 결정이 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왜요? 왜요? 어떤 근거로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대표가 움직이는 것은 그 일정의 어떤 명분과 취지 이런 거 다 설명을 해줘서 야 그래 갈만했네, 기사 좀 잘 써야지, 이렇게 생각이 돼야 되는데 에?
네. 네.
왜? 갑자기? 그 설명을 못해요.
아, 맥락이 없어요. 그 일정에 대한.
아니 그냥 저 그냥 가야 될 때라고 생각했고요. 거기 뭐 AI 센터도 한번 가보고 거기에 뭐 대형 쇼핑몰 공사하는 데도 가보고 광주에 민심 탐방하러 가요. 가는 건 맞다니까? 근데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왜 가냐고.
네.
그럼 거기서 딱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네.
설명 못 하더라고. 그러면은 어떻게 결정된 거냐? 즉흥적으로 결정이 됐다.
네.
아이, 장사님 순진하시네.
<laughs> 복수하는 거예요?
얘기해 보세요.
순진하셔.
<laughs>
아니, 그 초선도 꼼짝 못하던 당시 유력한 대선 주자 김무성 대표의 오랜 최측근을 했는데도 이렇게 순진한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얘기해 보세요.
<laughs> 무슨 얘기 하시려고?
아니, 제가 일요일 날 얼굴 봐야 되니까 제가 얘기 안 할래요.
핸디 없어. <laughs> 핸디 없어.
<laughs> 아, 두 분 뭐예요, 진짜.
되게 순진한데 얘기 안 할래요. 아니 근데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뜬금없이 그랬다.
<laughs> 네.
그럼 장동혁 대표가 바보예요? 그럼 바보란 얘기인데.
아니 구체적으로 어떻게 결정된 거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게요. 아, 들으셨어요?
네.
방송에서 얘기하면 또 쟤네들이 고소한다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대단히.
네. 아, 근데 즉흥적이었다?
그 즉흥적이었다고 하는데 저는 장동혁 대표가 나름 그릇이 작고 그릇이 꽤는 많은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만약 정말 물론 장 소장님 말씀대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진짜 생각이 아예 없는 분인 거고 정말 뜬금없잖아요, 갑자기.
네.
예를 들어서 뭐 5월도 아니고 갑자기 뜬금없이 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럼 그 근처 뭐 어디 맛집이 누가 맛있다고 그래서 가는 건지 저는 분명히 저희가 있다고 봐요.
네. 저희가 있다.
저희가 있다.
그 저희가 뭔가요?
지방선거 앞두고 서울은 현재까지 여러 가지 여론조사 보면 대선 주자급인 오세훈 시장이 유리하다는 인식들이 좀 있잖아요.
네.
물론 나중에 민주당에서 어떤 후보를 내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도 있는데 부산은 지금 이재명 정부가 어느 정도 호평을 받고 있어서 전재수 해수부 장관이 여론조사에 앞서 있다라는 얘기도 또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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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만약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서울, 부산을 다 이기면 본인의 대권 과도에는 아주 역시 장동혁이 일을 잘했다는 평가를 드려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갔는데 19분 정도 그 참배도 못하고 일단 거기서 실랑이에다 쫓겨났잖아요.
네. 네.
그 사진을 보여주게 한 거 아닌가.
아, 그래요.
아주 오래된 낡은 방식, 그 지역 감정을 유발하려고 하는, 그래서 동부권에서 본인의 지지세를 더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네. 네. 결집시키는 거군요. 그러면 지지층을.
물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제가 사과할 텐데, 그게 뭐 개인 마음은 모르죠, 사실은.
네.
근데 그거 아니면 그냥 바본 거예요. 뜬금없이 가고 싶다고 간 거예요.
아니, 그렇게 분석하는 게 장동혁 대표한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이쪽은 그냥 바보인 거고 <laughs> 이쪽은 전략이라도 있는 거니까.
저 바보라고 안 했어요. 그냥 즉흥적이라고 그랬지.
즉흥적이다.
네.
어떤 면밀한 검토 없이.
여기 바보라고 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장동혁 대표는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악의가 있다.
바보가 아니다. 나름 전략으로 갔다.
뭐가 더 나쁜지는 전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기가 있더라고 하는 게 더 나쁘지.
악의가 있는 건지
<laughs>
아니, 바보가 더 기분 나쁘지 않을까요?
좋은 건지,
저 바보라고 안 했다니까요. 즉흥적.
악의를 가진 전략이 있는 건지 무전략인지 그게 뭐가 좋은지는 모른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무전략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그걸 그럼 바보지라고 얘기하는 거고.
네. 네.
예.
장동혁 대표의 여러 가지 일정과 행보의 결정이 면밀하게 좀 장기적인 검토, 정무적인 판단에 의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좀 즉흥적으로 어떠한 자리에서 결정된다라는 좀 얘기를 들어서 대표실은 문제가 없죠.
얻은 게 없네요, 어쨌든. 네. 그럼 대표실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사무처 직원들이야 워낙 전문적이고 트레이닝이 잘 되어 있는데 대표가 그렇게 결정해가지고 통보하면은 그냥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요? 아.
저희 이제 오늘 아침에 보도 나온 것들 보면 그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장동혁 대표가 그 측에서 하는 갑자기 뜬금없는 광주 방문에 대해서 이제 드디어 지난번에 윤석열 면회를 가면서 밀린 숙제를 끝냈다.
네.
이제 중도 확장으로 간다.
아, 네.
그 신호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그건 장동혁 대표 측근들이 뭔가 명분을 만들려고 한 얘기다.
아, 네.
역시나 뜬금없어요. 5.18 민주묘지를 가려면 당연히 그 앞에 윤석열 정부의 윤석열의 계엄에 대한 입장 정리부터 명확히 다시 하고 가는 게 기본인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지. 그걸 안 하면
그러니까 내가 즉흥적이라고 한 거예요.
당연히 즉흥적으로 결정했어도 가기로 날짜가 갑자기 뭐 오늘 고속버스 표 잘못 끊어서 광주 간 거 아니잖아요. 예정이 있었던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전에 그게 순서예요.
그저께 결정돼가지고.
그건
그저께 결정했다?
아 그래요?
어.
아니에요. 그저 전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게 고등학교만 나온 사람이더라도 어쨌든 국민의힘 당대표가 5.18 민주묘지 더군다나 계엄 이후에 아직 1년도 안 지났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 전에 선결할 일이 있다라는 건 아는 건 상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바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게 말입니다. 음.
그걸 없이 그냥 갔다 그러면 바보인 거고, 선결할 과제가 있는데 그걸 모르면 바보인 거죠.
네. 네.
근데 저는 제가 볼 때 장동혁 대표는 바보가 아니에요. 그릇이 작고 그냥 욕망남이지 아주 욕망을 충족시키고 싶은 욕망남이지 바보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뭐냐? 악의가 있다고 보는 거죠.
아니다. 아주 근데 네, 네.
광주 방문 사진을 보면 우리가 장동혁 대표의 당내에서의 정치적인 위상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요?
같이 간 사람이 양향자 최고위원, 박준태 비서실장밖에 없는 것 같아요.
두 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좀 지도부에선.
네.
다른 최고위원들은 좀 안 보이더라고. 그렇죠? 당대표가 우리 전략지역 호남에 가서 진정성을 보여줘가지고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표를 얻는다라는 근본적인 명분과 좋은 명분과 취지가 있다면 지도부 다 데리고 가야죠.
네. 네.
그렇지 않아요? 최고위원들도 안 갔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거는 왜 가? 가서 뭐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또 욕만 얻어먹고 또 그냥 험한 꼴 당하고 그럴 텐데 거기 왜 가? 아유, 그냥 혼자 갔다 와. 이제 양향자 의원은 고향이 광주 그쪽 아니신가요?
광주죠.
아, 네.
그렇죠?
네.
박준태 비서실장은 비서실장이니까 가야 되는 거고 다른 지도부나 최고위원들이 안 갔단 말이에요. 그거는 장동혁 대표가 대단히 고립된 당내의 리더십을 갖고 있다.
아.
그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네.
왜냐면 가자고 다 연락했을 거야. 그렇죠?
그렇겠죠.
당대표 가는데.
새를 보여주고 싶었겠죠.
다 연락해요. 대표실 그랬어요. 대표 지방 일정 하면 최고위원들이나 당직자들을 가자고 그래요.
네.
뭐 기본적으로 최고위원 회의에 참석하는 분들에게는 다 연통 때립니다. 그래서 참 가자고.
네.
근데 안 왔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만큼 당내 리더십이 없다. 저는 그걸 봤어요.
근데 장동혁 대표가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의 시정연설 때 그 앞에 했던 말이 있죠.
그게 하나의 포인트다? 네.
그 전에 했던 게 전쟁이다. 물론 뭐 그 정도 얘기는 그것도 부적절하지만 할 수 있다고 봐요.
네.
근데 이번이 마지막 시정연설이 될 것이다.
그건 좀 심한 표현이긴 했어요.
그렇죠.
네.
끌어내리겠다.
네.
그 불과 며칠 전에 에이펙 협상을 잘했다고 어쨌든 보수 쪽에서도 보수 패널도 다 나와서 이건 뭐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바예요.
네.
국민들 입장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았던 분도 뭐 일은 역시 잘하네 라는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네.
제가 많은 분들 들은 의견도 그렇고. 근데 그런 민심 속에서 갑자기 끌어내리겠다 뜬금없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네.
저는 그걸 어떻게 해석했냐면 본인이 당내 입지가 약하기 때문에 적을 명백히 규정해서 선을 긋고 그러니까 배제를 하면서 전 적이다.
네.
우리 뭉치자 이거거든요. 그래서 광주 방문도 그 전략의 하나다.
그 맥락에서 같은 선상에서 볼 수 있다?
본인이 어떤 대립점을 자꾸 만들려는데 오늘 사진으로 보면 대립점이 만들어졌어요.
네. 아하.
약간 쫓겨나는 장동혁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선을 명확히 하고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의원들에게도 나 이렇게까지 당하고 왔어. 도와줘.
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걸 만들려는 게 아닌가? 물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추론이고 그게 아니다. 나는 그런 나쁜 놈이 아니에요. 라고 장동혁 대표가 얘기하면 그 다음 갈 길은 바보밖에 없어요.
네. 바보다? <laughs>
그래서 이건 빼박이다.
아.
바보 아니면 나쁜 분.
이거 바보라고 한 거 저기 쇼츠로 만들어서 장동혁 대표한테 보내줘요. <laughs>
아니 저는 바보일 리가 없기 때문에 바보일 리가 없기 때문에 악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악의를 가진 전략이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